아니, 라구 같기도 하고. 크리스마스가 저렇게. 예이. 브런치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미 하움.
하우.
여, 여기였어, 여기. 그거 아까, 아까 돼지 카페? 여기 같아. 대조지긴 하지.
엔솔로지? 어디 여기?
여기.
아, 뜨거. 아, 뜨거. 음. 아. 맛이 좋아? 진하다. 잘 먹겠습니다. 브리즈번 K-pop store. 어, 야, 바로 드림 있어. 사인도 있네?
와우. 와우.
아, 그래서 생카하나 봐.
와. 대박.
아, 여기 한국인 있는 것 같아.
응.
저희, 야, 침대도 거의 킹인데? 이 정도면? 킹 사이즈에 냉장고 있고.
야, 나 진심 이렇게 가로로 자도 돼.
그럼 난 어떻게 자라는 거지?
너도 나와 함께 가로로 해.
숙소 view가
괜찮다.
끝내줍니다.
괜찮?
저, 그리고 옷, 그래놀라?
저 그래, 너는 알았어. 나 얘를 이렇게 깔고. 이거?
어, 잠만.
이거랑, 이건 아몬드 같고.
아몬드도 좋고,
어.
누텔라도 좀만 해줘. 그러면 충분할 듯.
이거 같아. 너무 귀엽다.
시청 왔는데 앞에 이제 큰 트리가 있고 플리마켓이 열렸습니다.
시청 앞에 뭘 하는 거 혹시 국룰인가? 한국도 시청 앞에 뭐 콘텐츠 있다.
무조건이지. 저 명동, 명동성당 있고
어.
이런 view에서 먹고 있답니다. 파스타를 먹어보겠습니다. 쫙쫙. 면이 종류가 되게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간이 약해?
아니, 라구 같기도 하고 약간 고기 맛이 많이 나. 그리고 살짝 매콤해.
약간 향신료?
응.
오. 크리스마스라 저렇게 초록 빨강으로 해놨나 봐. 짠. 오베이글을 찾아서
모닝 베이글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오베이글 포장해서 받아갈 겁니다. 스트리트 비치였습니다. 음.
응?
<laughs> 너무 귀여워.
어머, 도시에 이런 걸? 서울에도 이런 거 좀 힘들겠지? <laughs>
아, 그거 뚝섬. 도심 속 비치라니. 너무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팔이 닿아서 헤어가 갑자기 미로에 온? 가봅시다.
Let's go.
약간 제주도 같은데?
어. 그거 약간 크리스마스 버전?
응.
응, 따라다다다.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laughs> 이용, 이용, 이용.
Hi guys. Hi guys. 오케이. Thank you. 음. 맛있지?
버섯 진짜 맛있다.
그지?
이거 언니.
음. 버섯 스프 응축해서 먹는 맛이야. 우리 진짜 천천히 먹어야 돼.
어케 하며.
한 시간만 더. 우리 벌써 오십칠 분이야? 우리 벌써 한 시간 있었어.
그냥 찍고.
부드러워.
음.
너무 뜨거운데?
이거 잡아야 돼.
와, 야. 소스 완전 듬뿍이야.
야, 대박인데?
Good. 소스는 이거 퍼서 먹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계란 너무 맛있어. 이거 빵이 sourdough다. 아니 말고.
어때? 먹으렴.
브리즈번에서 골코로 가기 위해 지금 사우스 브리즈번 역에 왔고요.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합니다.